오늘 물동이 교체 작업을 할 건데요. 장비 차량도 못 들어가고 어, 비좁은 공간입니다. 그래서 긴 사다리를 가지고 세 명이서 작업을 할 겁니다. 조금 위험합니다. 기존 있던 물동이에 새들이 하도 집을 지어 자꾸 막히기 때문에 모두 교체를 할 겁니다.
아, 안 되죠. 그래서 올라갈 수 있으려나? 저쪽에 사다리가 뻗쳐지나? 위로? 어, 야, 야, 이거. 그래서 내가 사다리 놓고 내가 잡을게.
아니, 안 잡아도 돼.
아니, 내 있으면 뭐야. 손들 다. 응? 아니야. 어? 나 불 들려?
됐어요. 누가 주세요.
삼백이?
예, 삼백 잡아주세요.
두두 것도 공사했잖아.
응, 응.
한편 서울에 집 사거든요.
어?
<laughs> 서울에 집 사갔어.
에휴.
그때 그 보여준 간장도 그거 두둑 아니에요?
아니, 이거 조금 내려보세요.
아, 잠깐, 됐어?
어.
안 춥잖아.
아.
야, 왜 실리콘이 안 나오냐, 이거?
조용하나, 내려봐. 네 덩어리 있는 것도 안 빼고.
아니, 빼세요. 쭉 눌러가지고 빼.
이쪽은 끼워놓으면 나. 밑에 것은. 그래야지 다음에 혹시. 자, 이거 뺄게. 이거 통 치워버려. 예, 됐구나.
실리콘 했어요?
아, 간수 딴다. 아, 돌 놓고 그러면 간수 싹 빠지거든. 아무.
맨 밑에 거 풀어야 돼.
어?
이거 풀어놨는데 사무실 따듬지 말아봐요. 이거. <laughs> 집이 없어져 버려.
됐어? 아, 밑에 안 빠졌다. 잠깐 기다려.
이거
네.
책임 저기에. 근데 세, 세 집이다 보니까 호랑이다.
봐봐요.
바로 저 물 모음통입니다.
어? 어, 그대로 올려, 놔둬. 저기, 아까 우리 새, 거기다 넣어줘야 되겠다.
네.
그럼 되잖아.
그렇죠.
아, 저 물 모음통에 새가 자꾸 집을 짓습니다. 그래서 자꾸 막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, 모음통을 없애버리고 바로 연결을 할 겁니다.
어, 이 새끼, 이거, 니 놔두고 저거나 얼른.
물론 차후에 막힐 경우 그 부분만 떼어내서 어, 뚫을 수 있도록
밑에 거 하나 넣어놔요.
어.
그거 딱 넣어가지고 땅바닥에 딱 내려놔요.
그렇게 할 겁니다. 다행히 지금 새가 알도 낳지 않고 어, 집만 지어져 있습니다.
어, 그거 해봐. 기다려봐.
다행입니다.
이백오십이요.
이백오십. 더 짧네. 네. 거기 하나 걸어. 됐지? 네. 뚜트렸어.
이런 사다리 작업은 굉장히 위험합니다. 특히 이 사다리는 어, 더 높은 그런 사다리이기 때문에 밑에서 잡아주지 않을 경우 여차하면 어, 옆으로 넘어질 경우가 있습니다.
나요, 너, 너.
그럴 때는 크게 다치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밑에서 꼭 잡아주고 작업을 해야 합니다.
짧노.
보기와는 달리 굉장히 높습니다.
잘라도 상관없을 것 같네. 자, 그 위에 꼭 잡아와. 여기 올릴게.
놔두세요. 됐어.
아, 아니야, 끼려고.
아, 아니, 됐어요. 해, 해보세요.
잠깐만. 밑에는 안 움직이니까 이걸로 무조건 끼어야 되니까.
나무, 나무, 나무 티 있어갖고.
오케이. 자, 빨리. 야, 어, 잡아, 한 번 더 해.
잠깐만요. 아, 하나, 둘.
하나, 둘, 어, 됐어. 이빨 올라왔고, 밑에 내려와서 보면은 약간 거의 쳐져, 틀려지거든.
네.
이건 돌이 금이라 썩지 않았어.
예.
이게 싸서 그, 그, 수백 년 가니까.
이거
됐어.
됐어요?
어.
이거 없애지 말고.
더 뒤로 더 빼지, 뒤로.
응,
잠깐만.
그 전, 전선 안으로 해야 되지 않아요?
너 정선 안으로. 어.
아니면 머리.
내가 이거
아니, 아니, 나, 아니, 나무, 나무 형님.
어?
나무 좀 한번. 줄 자르세요. 그래, 걸.
어? 아, 됐어. 야, 어, 나도, 놔두고 내 잡게.
삼백이요. 이백구십만 해요.
가서 봐.
아, 그냥 통으로 잘라세요. 알아서 할게요.
위로 올려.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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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나, 나, 나.
가벼워서.
예.
첼라. 아, 여기 박아야 되나?
이쪽에는 뭘로 박으려고?
아, 박아야겠다. 전동들이라고.
아니, 아니, 아니. 그 뭐, 뭐, 뭐 갖고 왔다 그랬죠, 뭐.
어? 아, 방수피스 말고?
피스로 갖고 왔어요?
어, 방수피스.
전동대로 갖고 와.
전동들이라고 방수피스 있지, 아까.
네. 예.
우리 형님이 싫어 못 달라고 그러는데.
살짝만 대면 돼.
아니, 어떤, 어떤.